우리가 매일 밟고 다니는 이 땅, 한 번쯤 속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지 않았나요? 오늘은 바로 지구 땅속 깊은 곳까지 함께 떠나보는 지권 여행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지권이 뭐냐면요. 지구에는 공기도 있고 물도 있고 생명도 있지만 그 중에 딱딱한 땅, 즉 암석과 흙으로 된 부분을 우리는 지권이라고 불러요. 한마디로 지구의 땅덩어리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 지권은요, 양파처럼 여러 겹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네 개의 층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씩 함께 내려가 볼까요? 첫 번째, 지각 크러스트. 지구의 겉껍질이에요. 얇고 단단한 암석으로 돼 있어서 우리가 밟고 서 있는 바로 이곳이죠. 지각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대륙 지각은 육지 부분으로 좀 두껍고 해양 지각은 바닷속에 있어서 얇아요. 마치 달걀 껍질처럼 얇지만 우리가 유일하게 만질 수 있는 지구의 층이에요. 두 번째는 맨틀 mantle. 이건 지구 전체에서 가장 부피가 큰 층이에요. 대부분은 고체지만 엄청나게 뜨거워서 약간 말랑말랑 젤리처럼 움직여요. 이 맨틀이 천천히 움직이면서 지각도 같이 밀고 당기고 해서 지진이나 화산이 생기기도 해요. 세 번째는 핵 코어. 핵은 지구의 가장 깊은 중심이에요. 이건 또 두 개로 나뉘어요. 먼저 외핵 아우터 코어. 액체 상태의 철과 니켈로 돼 있어요. 이게 움직이면서 전류를 만들고 그 덕분에 지구는 자기장, 즉 자기 보호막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나침반이 항상 북쪽을 가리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은 내핵 이너 코어. 여긴 정말 엄청나게 뜨거워요. 그런데도 고체예요. 왜냐면 지구 중심이라 압력이 너무 세거든요. 그래서 철과 니켈이 꾹 눌려서 단단하게 굳어있는 상태랍니다. 근데 궁금하죠? 이렇게 깊은 곳을 사람이 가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지구 속을 알 수 있었을까요? 바로 지진파 덕분이에요. 지진이 일어나면 파동이 퍼지잖아요. 그게 지구 내부를 지나가면서 휘거나 속도가 달라져요. 과학자들은 이걸 이용해서 지구 속이 어떤 재질인지 상태가 어떤지를 마치 초음파처럼 분석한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지구 땅속 구조, 지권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어때요? 땅속 여행 신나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기한 과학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 과학에 대한 호기심 꼭 계속 가져가세요.